웰빙족을 뛰어넘어 로아스족, 다운시프트족, 요즘엔 이런 신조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이 단어들의 공통점은 모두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지칭한다는 건데요. 한 끼를 먹더라도 내 몸을 생각하고 인생을 풍요롭게 즐기는 법을 먼저 떠올린다는 사람들. 이들에게 권해드리는 영양 만점 웰빙 요리의 모든 것을 전해드립니다.
요즘 건강을 생각하는 웰빙이 생활 속 깊이 자리 잡으면서 웰빙 푸드에 대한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여기 영양 만점 웰빙 요리들이 총 출동했다. 건강을 생각한 수제 돈가스부터 직접 만든 두부를 이용한 한상 차림까지 지금부터 그 특별한 맛을 찾아서 함께 떠나보자. 웰빙하면 빠질 수 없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
유산균 숙성 돈가스라서 건강한 기분이 들어요.
돈가스인데도 소화 너무 잘 되고 맛있어요.
그릴 위에 나오는 색다른 크림 돈가스부터 왕돈가스, 치즈 돈가스까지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를 선사하는 이집표 돈가스.
저희는 직접 운영하는 농장에서 한약재를 먹여 키우기 때문에 고기 자체의 육즙이, 육질이 부드럽고 잡내가 없기 때문에 손님들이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고기를 손질하는 작업실로 이동해 봤는데, 이 고기가 바로 농장에서 한약재를 먹여 직접 키운 국내산 일 등급 생고기 되시겠다. 손질한 고기를 기계에 넣고 일정한 두께로 연육시켜주면 더욱 담백하고 맛있는 고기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다음 한약재를 우려낸 물과 정종 등을 넣고 염지 과정을 거친다. 이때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는 이 가루의 정체는 무엇?
지금 넣고 있는 게 뭔가요?
아, 이건 저희가 직접 개발한 김치 유산균입니다.
김치 유산균은 소화 기능을 돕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는데,
고기 자체에 그 연육 효과를 주고 그리고 손님분들께서 식사하신 후에 소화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저희가 김치 유산균을 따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염지 과정 중 김치 유산균을 함께 넣어 고기를 숙성시키는 것이 이 집만의 특징. 김치 유산균이 들어가면 고기의 잡냄새를 잡아주는 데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진공 포장 상태로 하루 동안 숙성 과정을 거치면 돈가스에 사용되는 고기 준비 완료! 잘 다져진 고기를 가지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돈가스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밀가루와 달걀물을 입힌 후 마지막으로 빵가루를 골고루 묻혀 기름에 튀겨내주면 끝! 백팔십 도의 고온에서 이 분 이십 초 동안 튀겨낸다고 하는데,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튀겨내야 고기의 육즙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바삭한 식감도 살릴 수 있다고.
그 고온에서 빨리 튀기기 때문에 그 돈가스 자체의 수분 손실이 적고, 그리고 그 돈가스가 식감이 훨씬 더 바삭바삭해지기 때문에 고온에서 단시간 튀겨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돈가스의 맛을 좌우하는 소스를 만들어 볼 차례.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 소스와 닭고기의 식감이 더해진 매콤한 특제 소스가 바삭한 맛이 일품인 수제 돈가스와 함께 만났다. 유산균으로 숙성시켜 건강까지 생각한 웰빙 돈가스. 뜨거운 그릴 위에 소스와 함께 담겨져 나오니 그 특별함은 더욱 배가 되고 먹는 내내 따뜻함이 유지되는 색다른 그릴 돈가스의 손님들의 반응은 두말하면 잔소리! 즉석에서 튀겨낸 담백한 수제 돈가스에 반하고 함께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소스 맛에 또 한 번 반하고 마는데,
겉은 바삭하고 맛은 고소한데 이런 돈가스 크림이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봐서 진짜 맛있어요.
김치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부드럽고 도톰한 식감이 너무 좋고요.
진짜 이게 되게 두껍고 이렇게 치즈랑 매콤하게 되게 잘 어울리고요. 어, 여러분도 한번 드시러 오세요.
웰빙 요리 맛집을 찾아라. 그 두 번째는 바로 이곳. 화려한 조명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이곳. 이곳에 오면 특별한 샤브샤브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도대체 어떤 곳?
이곳은 손님들의 건강을 생각한 약선 샤브샤브 요리 전문점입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언가를 열심히 설명해주는 사장님, 이곳에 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바로 육수를 고르는 일.
네, 사장님 저는 우유 주세요.
아, 사장님 여기 통으로요.
아니, 이건 다 무슨 소리?
지금 손님께서 주문하신 것은 육수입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약선 육수가 오 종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통이라는 육수는 남성 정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육수고요. 조 육수는 여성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육수고, 안 육수는 피로 회복, 병 육수는 다이어트, 우육수는 보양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육수로 이렇게 손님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다섯 가지 육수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성초, 오가피 등 몸에 좋은 십여 종의 약재를 이용해 만드는 건강한 육수. 준비된 다섯 가지의 약선 육수 가운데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한약재 육수를 선택하면 개별적으로 육수가 준비되어 나오는데, 각자의 체질과 취향에 맞춰 선택이 가능한 육수, 여기에 싱싱한 해산물과 소고기, 친환경 유기농 야채까지 더해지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그렇다면 이 메뉴 어떻게 해서 탄생하게 된 걸까?
건강한 음식을 파는 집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출발하게 됐고요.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시는 한의사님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조언을 들으면서 다섯 가지의 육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버섯과 야채를 넣고 고기와 해산물을 살짝 데쳐 준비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는데, 맛과 건강까지 생각한 최고의 보양식 되시겠다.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서 첫 번에는 거부감을 느꼈는데 아, 그 뭐 먹어보니까 한약재 냄새도 안 나고 아주 향긋하고 입에 착착 들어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 해물과 고기가 어우러진 이 맛이 제 몸이 건강해지고 피로가 확 풀려지는 그런 맛이라고 할까?
힘이 불끈불끈!
마지막으로 찾은 맛집, 이곳에 손님들의 입맛을 확실하게 사로잡은 메뉴가 있었으니 지금 다들 뭐 드세요?
여기 차려져 있는 맛있는 것들이요.
어떤 거 드시는데요?
저거요.
손님이 가리킨 것은 바로 보기만 해도 푸짐하다. 이 집의 대표 메뉴 촌두부 한상 되시겠다. 어리굴젓 두부보쌈을 비롯해 고소한 순두부까지 다양한 콩 요리들이 총출동.
청국장과 순두부, 고등어, 녹두전, 어, 그렇게 해서 세트화가 된 그 아주 어, 건강한 웰빙 식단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두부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촌두부 한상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 메인 재료가 되는 두부는 매일 아침 이곳 주인장의 손길을 거쳐 탄생하게 되는데 백 퍼센트 국내산 콩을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사장님, 전날 미리 불려놓은 콩을 두유기에 넣고 곱게 갈아준 다음 이렇게 준비된 콩물을 큰 솥에 넣고 끓여주는데, 이때 들기름을 넣고 저어주면 거품을 잡아주는 동시에 두부의 고소한 맛을 한층 더 살릴 수 있다고. 이렇게 정성을 가득 들여 만드는 두부.
뭐 좋은 재료라든지 또 그 만드는 과정에서의 비법 뭐 이런 것 때문에 맛이 한결 더 부드럽고 맛있고, 또 우리가 그 당일 쓸 두부를 당일 만들어 가지고 손님들한테 신선한 재료를 공급하니까 손님들도 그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매일 이렇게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콩물이 끓으면 간수를 조금씩 넣어가며 저어주는 작업도 필요한데 이 집에서 사용하는 간수에는 어떤 특별함이?
아, 이거를 넣을 경우에 두부의 그 쓴맛이 좀 덜 나고 또 두부가 더 훨씬 더 부드러우면서 또 감칠맛 나는 고소한 맛이 더 훨씬 더 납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이 해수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재료와 정성으로 탄생하는 두부, 끓인 콩물에 해수를 부어주면 몽글몽글한 순두부가 되고, 순두부를 두부틀에 담아 꾹꾹 누르고 식혀주면 영양 만점 손두부도 완성되는데, 이렇게 콩으로 직접 만든 두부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 두부뿐만이 아니다. 음식 하나하나에 정성을 담는 사장님. 탱글탱글 입맛 돋우는 건강한 음식 도토리 묵무침 또한 촌두부 한상에서 빠질 수 없는 인기 메뉴 중 하나. 단백질이 풍부한 콩을 이용해 만들어낸 손두부. 칼슘과 비타민 D도 함유되어 있어 그야말로 영양 만점인데 건강을 생각한 맛있는 밥상 되시겠다.
어, 직접 만든 순두부라 부드럽고 고소하고 웰빙 밥상의 제격인 것 같아요.
너무 음식이 소화가 잘 됐고 또 손수 만든 거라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짠!
유산균으로 숙성한 이색 돈가스부터 체질 따라 취향 따라 육수 선택이 가능한 약선 샤브샤브. 여기에 직접 만든 두부와 함께 건강을 담은 촌두부 한 상까지. 올여름 웰빙 요리로 잃어버린 입맛과 건강을 확실히 챙겨보는 건 어떨까?